한 열흘 만에 다시 오는 것 같아요. 제2공항에. 저기 체크인부터 해야 될 것 같아. 기계로. 저 앞에 있다. 왼쪽에. 여기 인천 제2터미널에 여기 식당이 있는데 여기는 다 서빙을 해줘요. 저희는 오늘 소고기 미역국하고 알탕 정식 시켰어요. 금액도 나갈 때 계산하는 거네, 여기는. 대부분 3불인데 공항이. 신기하네. 꽤 넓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숟가락이 없어? 옆에서 가져, 옆에서. 아니, 웬일이에요. 그때 그 감사하다는 그 사무장님을 또 만났어요. 진짜 신기하다. <laughs> 인연인가 봅니다. 이제 곧 출발합니다. 코타에서 만나요. Bye bye bye. 그래도 관광객이 진짜 많아졌네요. 다 우리 손님이었으면 좋겠다, 나중에. 잘 도착했습니다. 진짜 복잡하다, 오늘. 카메라를 거의 일주일 만에 켜는 것 같아요. 너무 바빠서 한 번도 못 켰는데 오늘 일요일이어가지고 선데이마켓 담비랑 최 팀장님이랑 같이 왔고 점심 먹고 교회로, 한인교회를 가려고요. 여기 주차할 데가 없어서 관광청 옆에 주차할 수 있는 또 빌딩이 있어서 거기다 지금 주차를 하고 선데이마켓 구경하러 갑니다. 여기가 바로 63 호텔 바로 앞에 있는 건물이고 여기가 바로 풍유엔. 내가 좋아하는데 풍유엔. 와, 풍유엔은 사람 진짜 많네. 선데이 마켓은 더워서. 아, 이거 그늘 있는 쪽만 봐야겠다, 그치? 라탄 가방들이 옛날보다는 많이 나왔어, 그치? 옛날에 진짜 없었잖아. 많이 나왔네. 빨리 와. 차 와. 괜찮지? 싸네. 구경해보자. 여기가 좀 많네. 딴 데는 별로 종류 없는데. 이게 얼마지? 나도 이거 봤는데. 이거 이쁘네. 이거 얼마야? 58링깃이래. 한 15,000원? 한국보다는 좀 싸? How much? 48. 저거는 48링깃이래. 다른 것도 물어보고 밥 먹고 와서 사. 야? 아, 이거. Ini.
68. 68링깃이래. 큰데? 오케이, thank you. 괜찮지? 우리 드림캐쳐. 여기가 더 싼 거 아니야? 싸이? 드림캐쳐? 근데 우리 게 드림캐쳐가 이쁘긴 한데. 아니야, 아니야. Let's go. 고양이 봐. 멍멍이, 어떡해. 얘 약간 푸들 섞인 것 같은데. 멍멍이. 멍멍아. 우리 홍코는 아주 양반이네. 여기 원피스 좀 이쁜 게 종류가 좀 다르네, 여기는. 이쁘다. 갑시다. 페퍼민트. Let's go. 저기 보면 페퍼민트가 보여요. 쌀국수 맛집. 여기는 돼지갈비찜으로 유명한 육기 바깥에. 여기도 라탄 있네. 가격 한번 비교해봐. 사이 여기 체크해보자. Price. 여기가 야야야. 여기가 더 비싸네? 그건 좀 특이하다. 근데 여기게 더 뭔가 이렇게 비싸게 만든 것 같기는 한 느낌이야.
진짜 95링.
그치? 저기는 약간 손으로 만든 것 같고, 여기는 뭔가 납품받아온 것 같아. <laughs> 페퍼민트 메뉴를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시킨 건 이거 spicy chicken하고 콤보로 시켰고, 그다음 요거 베트남 rice noodle 이렇게 시켰고, 이걸 하나 시켰어요. 여기 좀 메뉴가 바뀌었어. 콤보도 생기고 안에도 좀 리모델링을 했나 봐요. 여기 보면 이렇게 셀프 코너도 있어요. 아, 음료 나왔다. 한번 먹어봐야겠다.
그냥 실수 날 수도 있지.
어우, 수박이 진짜 레몬 탄 맛이네? 아, 이거는 그냥, 수박만 했으면 더 맛있었을 텐데 이걸 왜 레몬이랑 섞었지? 그냥 최악이네. 이건 아까 무슨, 어머, 이건 뭐지? 새우젓, 뭐지? 파파야인가? 네, 나왔다. Thank you. 잘 먹겠습니다. 한번. 예. 이건 어차피 베트남 쌀국수니까.
아, 여기 쌀국수 맛있어.
먹을만해. 주랑 슝슝. 여기 치킨 맛있어요. 우리가 장난으로 망고나무 회사에 갖다 놓자, 레스토랑에 갖다 놓자 했는데 진짜 망고나무를 파네. 아, 이거 귀엽다, 바지. 약간 한국 오일장 같아, 오일장.
아, 영상에는 담지 못했는데 저희가 레스토랑 안에 넣을 화분을 샀어요. <laughs> 여기에 4개를 다 실었어. 그래서 지금 구겨져서 교회에 가고 있어요. 그래서 화분을 파는 데가 왜 이렇게 우리가 발견을 못한 건지, 원래 조화를 놓으려고 했는데 조화 파는 데가 안 보이더라고. 그래서 일단은 그냥 다 살아있는 걸로 샀어요. 하나에, 이거 되게 큰데, 하나에 15,000원? 13,000원? 요 정도에 주고 샀어요.